안녕하세요. 저는 공터 육 호점에 다니는 이찬혁입니다. 오늘 할 문제는 마름모의 성질 알기입니다. 먼저 문제를 읽어보죠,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마름모입니다. 네모 안에 들어갈 수의 합을 구하, 구하면 얼마입니까? 먼저 마름모의 성질은 마주보는, 마주보는 변이 같고 그 다음에 네 변의, 아니, 네 변의 길이가 항상 같습니다. 먼저 마름모, 마름모는, 마름모의 길이가 한, 한 변의 길이가 구 센티미터이므로 세, 세 변의 길이를 구하려면 먼저 삼을 구 곱하기 삼을 해야 합니다. 따라서 이십칠이 나옵니다. 그러므로 정답은 이십칠입니다. 제 발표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